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새해 첫날에도 그렇고 둘째 날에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 하락세를 유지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계속 하락해도 되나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말씀드렸듯이 이제 <laughs> 지난 연말에 너무 좀 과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살짝 돌리고 있는 수준 정도다라고 아직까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 금리 인하가 빨리 될 것이다라고 연말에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연초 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 그렇진 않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하락세가 계속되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중소형주 중심으로 러셀 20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 이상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경제지표도 관련해서는 이제 일자리가 좀 축소가 되면서 노동시장이 냉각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죠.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에는 하락세를 보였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만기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4%를 회복하는 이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장 진행될수록 계속 이제 밀리면서 4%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 보였고, CME FedWatch 같은 경우에도 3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장 시작 전에는 75%까지 봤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90%대에서 떨어진 거이기도 한데 장이 진행이 되면서 오후장 돼가지고는 아예 63%까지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ISM 제조업 데이터가 나왔는데 이게 14개월째 연속해서 위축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47.4인데 뭐 예상치보다 조금 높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침체 국면에 있다 보니까 어떤 미국의 제조업이 살아날 것이다라는 어떤 기대치는 전혀 생기지 않는 이런 모습이었고, 2시에 이제 연준 회의록 발표가 있었죠. 근데 이 회의록에서도 나온 얘기가 어떤 금리 인하가 언제 시작될지 이런 것을 좀 보려고 했는데 거의 뭐 그런 얘기는 없다 보니까 지수가 계속해서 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는 거고, 우리가 알고 있던 2024년 말까지는 금리를 좀 낮춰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고, 또 하나는 몇몇 이제 위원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고용지표가 나빠지고 있는 이런 어떤 그 인플레이션과 고용지표 사이의 상충관계 이런 것들이 좀 예민한 수준으로 와 있다. 여기에서 이제 삐끗하면은 경기 침체가 심각한 상황으로 몇 년간 이어졌던 과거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주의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또 하나 이제 새롭게 나온 얘기가 연초가 되다 보니까 그 최저임금 수준이 올라갑니다. 지금 공식적인 미국 연방 전체 통계를 보면은 평균적으로 $7.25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15가 이제 최저임금인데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양쪽 이제 도시 지역으로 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또 올라가고 앞으로도 연 1년에 한 80센트 정도 더 올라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어떤 뭐 맥도날드나 이런 쪽에서 일을 해도 최저시급을 $20 이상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인플레이션 상승에 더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또 좀 좋지 않은 얘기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을 더 밑으로 내리게 하는 그런 영향을 미쳤고, 원유 쪽에서는 지금 한 3% 이상 급등을 했는데 리비아 쪽에서 좀 유전이 멈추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 하루에 한 30만 배럴 정도 생산하는 유전이 멈추다 보니까 유가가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제 내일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이제 고용지표 나옵니다. ADP 고용 변화가 발표가 되고요. 월그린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간밤 이슈들 헤드라인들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미국의 11월 구인 건수가 2년 8개월 만에 최저 수준에 도달했다라고 합니다. 연준의 의도대로 연착륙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까요?
이 부분이 이제 잘 해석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고용 데이터를 악화시켜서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잃게 해서 돈을 못 쓰게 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을, 물가를 낮추겠다라는 거고, 거기에 대한 부작용을 없애기 위해서 경제를 연착륙으로 유도하겠다라는 게 이제 연준의 정확한 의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어떤 고용 지표가 계속 나빠지는데 여기에서 얼마나 더 나빠질지, 이제 실업률 같은 경우에도 한 4.3% 정도까지도 높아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연준의 의도와 스케줄대로 진행이 되면은 경기가 연착륙 수준에서 무난하게 이렇게 다시 회복하는 길로 가겠지만은 그 고용지표가 그걸 못 따라줄 경우에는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예민하게 지켜봐야 되고, 실업률이랑 이제 이번 주에 비농업 부분 이제 일자리하고 실업률 이제 금요일에 발표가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추가적으로 좀 더 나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가지고 당분간 어떤 그 경기 침체와 노동 지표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업종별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이후로 최고의 실적을 보이는 제너럴 모터스라는 헤드라인인데요. 그동안 파업으로 고생을 했었는데 2024년에는 괜찮아질까요?
네, 지금 에너지하고 통신 쪽이 지난밤에 강세를 보였고 부동산 쪽하고 임의 소비재가 약세를 보였는데 임의 소비재 쪽에 이제 자동차 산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중에 제너럴 모터스가 최고의 실적을 보였다고 했는데 사실 제너럴 모터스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거는 올해 핵심적인 이제 신성장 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로봇 택시입니다. 이게 무인으로 이제 사람 없이 자율주행하는 건데 이 부분에서 GM이 가장 앞서 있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글 웨이모가 있고 그 뒤에 기아차가 또 의외로 한국의 기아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다 우리가 포커스를 좀 맞춰가지고 보시면은 이 GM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재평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제약바이오 섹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가 상승세 지속이 기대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일라이릴리 젭바운드가 굉장히 성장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보 노디스크의 오젬픽이나 웨고비라는 제품이 있는데 여기에 굉장히 이제 경쟁을 하면서 시장을 계속해서 끌어당기고 있다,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다만 이제 너무 이제 주가가 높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점유율에 있어가지고 아직은 노보 쪽이 좀 더 시장 점유율을 크게 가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는 되고 있지만 그래도 신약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제약주들이 사실 좀 어렵긴 한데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신약이 굉장히 시장에 잘 먹히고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앞으로 더 성장할 수도 있다. 몰리풀에서는 매수해라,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 등급 강등에 sofi 테크놀로지스 주가가 급락세를 나타냈다라고 합니다. 금리와 꽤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가 2021년도에 신성장 기업들 해가지고 중소형 기술주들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소파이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 근데 지금 2024년도 시작하자마자 중소형 성장주들에 대해 가지고 펀드멘탈 재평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흑자 전환이 되냐 안 되느냐 이걸 따지고 있는데 소파이는 안 된다 쪽으로 지금 지난번에 보고서가 나와가지고 2024년도에도 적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클로징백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